결국 지금 상황이 그만큼 엄중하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.
예.
지금 사 분기 연속으로 경제 상황이 별로 좋지 않고 금융위기 이후로 마이너스 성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다음 정부가 가장 중요하게 맞닥뜨려야 될 문제는 결국 경제 성장을 어떻게 할 거냐. 누가 되더라도 이 현재의 이 위기 상황을 토대로 뭔가를 해야 되는 건데 여기서 좌냐 우냐 진보냐 보수냐를 가지고 논쟁을 하기 시작하면 결국은 대한민국의 지금 위기 상황을 뚫고 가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, 이재명 후보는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실용적인 문제 해결 방안을 다 열어놓고 검토하겠다, 이제 이런 게 취지인 거고요. 과거 이념지향적으로 빠졌다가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일거에 척결한다라고 하는 황당한 무계한 이런 결론에 도달했던 거 아닙니까? 그리고 여야가 하나의 목소리를 내지도 못하고 타협도 안 하고 상생도 안 하고 여야가 결국 싸우면서 서로를 무찌르려고 하고 있는 이 정치 문화를 만들어냈는데 이번에는 좀 더 그거를 극복적으로 가보자. 상황이 좀 심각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